안녕하세요, 김관장입니다. 어깨 영상을 한 번도 안 올린 것 같아서 어깨 운동 영상을 찍을 건데, 오전에는 이제 하체를 했고 저녁에는 이제 어깨를 할 거예요. 가볍게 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제 후면부터 넘어갈게요. 첫 번째 동작은 이제 후면에 리버스 플라이를 할 건데, 이거는 이제 저는 웬만하면 어깨는 후면부터 시작하는 편이에요. 처음엔 좀 가볍게. 요즘은 이제 조금 감량을 하고 있어서 그냥 운동 중에는 EAA를 먹어요. EAA. 아, 근데 이거 맛없어요.
혹시 관장님, 운동 전후로 이렇게 드시는 보충제나 영양제 같은 거 있으십니까?
네, 그거를 제가 한번 나중에 이제 영상을 찍어서 한번 올려드릴게요. 많이 먹는데 뭐 나쁜 거 먹는 것도 얘기해도 돼요? <laughs> 이제 두 번째 종목은 face pull이라는 운동을 할 건데, face pull도 후면 삼각근을 먼저 끝내고 측면, 전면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편이에요.
그러면 오늘 운동 두 번을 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시즌 때는 두 번씩 하는데, 오전 오후로 원래는 이제 대퇴 뭐 4두, 대퇴 2두 이런 식으로 이제 분리해서 운동을 했으면, 이제는 오전에 웬만하면 다 끝내고 대퇴를 다 끝내고 저녁에는 이제 세부적인 상체 운동을 조금 더 집중을 하고 있죠. 이게 face pull이 되게 좋은 운동이에요. 잘하면. 근데 보통 그런 분들 있지 않아요? 다이어트 하면 이제 막 관절이나 이런 데 좀 안 좋은.
오히려 특히 face pull이 무게 중량을 잘못 치면은 어깨 관절이라던가 좀 안 좋을 수 있지 않나요?
근데 모든 종목 자체가 이제 자기가 컨트롤할 수 없는 중량을 올리게 되면 자세에서 일단 틀어지기 때문에 관절을 이용하면서 운동을 진행을 하게 되죠. 그런 걸 통제하기 위해서 이제 운동을 또 배우거나 이제 코칭이 필요한 거죠. 뭐 아는 걸 질문해요, 짜증나게.
저희들은 알아도 보시는 분들은 모를 수가 있잖아요.
예, 죄송합니다. 예. 아, 그렇네요. 아, 이렇게 PDG가 나를 보내버리려고 하네. PDD가. 야, 잘못됐네.
제 뒤에는 수많은 시청자들이 계십니다.
아, 예. 깜짝 놀랐네요. 입 조심해야 되는데. 네, 보통 후면을 먼저 가져가서 우리가 어깨 견관절이 불안하다라고 생각을 하면 후면을 가져가서 어깨를 잡아놓고 운동을 진행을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일단 부상이 있으면 운동을 계속 못하니까.
이제 다음 종목은 shrug란 운동을 할 건데, 보통 이제 덤벨로 바벨로 많이 진행을 하는데, 요즘은 이 machine, bicep curl machine으로, with curl machine으로 좀 잡는 게 느낌이 좋아서 느낌대로 운동을 합니다. 요것도 좀 시청자분들이, 구독자분들이 이제 보시면서 좀 팁이라고 생각하고 운동을 한번 진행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Shrug 같은 경우에는 운동 처음 할 때랑 마무리할 때 언제 더 자주 하시는 편이세요?
보통 초반부에 많이 들어갈 때도 있고 후반부에 들어갈 때도 있는데, 그러니까 초반부에 만약에 승모를 잡아놓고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 레터럴 레이즈의 느낌이 조금 더 좋을 때가 있고, 근데 후반부로 빼가서 shrug을 한다라고 하면 이제 뭐 마무리 동작으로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초반에 어떤 종목을 선택을 하느냐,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초반에 어떤 느낌으로 이제 접근을 하느냐, 어깨의 목표와 설정에 따라 좀 다르니까.
그러면 혹시 어깨가 좀 많이 말리신 분들이나 round shoulder 같은 분들, 거북목 이런 분들은 shrug를 해주는 게 좋을까요?
제가 여기서 하나만 확실하게 얘기를 하면, 이 운동이 좋다 안 좋다 이건 없어요. 웨이트 트레이닝은 다 해야 돼요. 편식하면 안 돼. 뭐 견상관절 뭐 round shoulder가 있다, 거북목이 있다라고 하면, 만약 PT를 받고 계시는 여러분이라면 그 트레이닝 하시는 분 코치님한테 한번 물어보시는 게 좋아요. 예. 물어보셔서 자기의 설정에 맞게 shrug를 진행을 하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승모근이 발달을 하게 되면 우리가 잡히는 부분에서 어깨가 앞으로 말려가는 느낌을 조금 잡아줄 수 있어요. 예. 왜 자꾸 노하우를 뺏어가려고 그러는 거야? 오케이. 이제 좀 메인 종목을 가져갈 건데, 덤벨 프레스. 남자들이 환장하는 덤벨 프레스. 제가 좀 부상이 있어서 팔꿈치랑 이제 인대 쪽이 조금 이제 다친 게 있어서, 네, 좀 제자가 도와줄 거예요. 자,
혹시 그러면 제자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름이 뭐예요?
노은찬이요.
노은찬이래요. 없다는 거죠. 노은찬. 인사.
안녕하세요.
띠껍게 말고.
안녕하세요.
게임 접어줘. 게임 꺼놔.
<laughs> 네.
꺼놓으라고 새끼야.
껐어요.
껐어? 자, 은찬이 도움을 받고 한번 진행해 볼게요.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 맞죠, 관장님?
저는 보조는 안 받는데 무릎에만 얹어주면 돼요. 자, 40부터.
아, 일부러 이러네. <laughs> 원래 이거 떴을 때 그런 말 안 하는데. 자, 오, 암살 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계속 올릴게요. 아, 중량은. 혹시 억지로 하고 계세요?
아니요.
아, 지금 진짜 보내려고 60 잡으려고 하는데, 아, 44부터 하고. 아, 은찬이가 하라고 하면 할 건데, 은찬아 관장님 지금 팔이 많이 아프고 팔꿈치가 많이 아픈데 오늘 몇 킬로까지 할까?
60이요.
뭐라고?
60이요.
네, 50까지만 하라고 지금. <laughs> 자, 가자. 덤벨 프레스 할 때는 팔꿈치가 너무 앞으로 과도하게 빠지지 않은 상태에서 내렸다 올리면 됩니다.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아, 65는 안 될 것 같은데.
대기하라.
방금 은찬이가 뭐라고 말한 것 같은데
너 지금 뭐라 그랬어?
안 되면 대기하라.
아, 얘 미필인데 지금 특전사 얘기를. 안 되면 되게 알아. 관장님 이거 못 들 것 같아요.
아니요.
오늘은 못 들지 않을까요?
아니요.
아, 이런 애예요. 운동을 언제부터 시작하셨나요?
1년 전이요.
운동을 왜 시작하셨죠?
몸이 좋아지고 싶어서요.
아, 지금 배드민턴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배드민턴 시작을 1년 전부터 하셨나요?
배드민턴 안 해요.
그럼 무슨 종목이시죠?
저 보디빌더예요.
아, 보디빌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누가 보디빌더래요?
관장님이요.
아, 제가 보디빌더로 키웠군요. 첫 대회가 어떤 대회입니까?
모르겠어요.
구리시죠. 네가 모르는데 내가 알고 있네요.
네.
그러면 본인이 생각했을 때 가장 재밌었던 대회.
미스터 인천이.
미스터 인천. 자기가 성적이 좋은 것만 재밌대요. 네. 아, 이제 고중량으로 한번 할 건데. 아, 그거 하지마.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야, 네가 언제부터 해줬다고 그래. 아, 이거 아니에요. 저 안 시켰어요. 논란에. 와, 이거, 아, 나락 보내려고 지금. 야, 이거 잘못됐네. 아, 불안한데.
이 장면은 어디까지나 순전히 은찬이의 도움입니다.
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방금 좀 사고가 있었는데, 아, 다쳐요. 크게 다쳐요. 아, 그냥 혼자 뜨는 게 낫고 얘 저 보내려고 했어요. 그냥 운동은 혼자 해야 되는 거예요, 혼자. 떠달라고 했다가 골로 갈 뻔했습니다. 이번에 레터럴 레이즈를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레터럴 레이즈는 우리 전측면 각을 잡아놓고 그대로 수축을 해주고 이완을 해주는 동작. 누구나 알겠지만 고립을 잘 하셔야 돼요, 고립을.
팔꿈치에 내회전이나 외회전이 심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고립을 잡을 때 어떻게 잡아주셔야지 고립이 잘 들어갈까요?
보통 회전각에서 따라서 만약에 진행을 하다고 생각을 하면 보통 요렇게 되는 분들이 있고 요렇게 되는 분들이 있는데 기시점 자체를 활용을 잘해야 돼요. 주먹에 힘을 주고 시작 전부터 팔꿈치랑 측면 삼각근 같이 움직일 수 있게 동선을 잡아놓고 운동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근데 그런 거 말고 다른 거 물어봐. 너무 노하우 방출이야.
<laughs> 그러면 중량은 몇 킬로까지 하는 게 좋을까요?
중량 저 방금 아까 60 들었죠? <laughs> 숄더 프레스? <laughs> 60 뭐 그 정도 하면 낫지 않을까? 좋지 않을까? 근데 근성장과 중량은 비례해서 자신이 컨트롤할 수 있는 중량을 최대치로 뽑아내는 게 제일 중요해요. 더 할 수 있는데 못하면 그냥 운동을 열심히 하고 싶은데 안 하는 거랑 다를 바 없으니까. 제가 신체 부위 중에 좀 좋다고 생각하는 부위가 어깨 뭐 이런 부분이어서 어깨 운동을 길게 끌고 가거나 이런 스타일이 아니에요. 모든 운동 자체가 전에는 막 오래도 해봤는데 짧은 템포 안에서 최상의 템포를 내면서 운동을 진행하는 게 제일 좋지 않나. 자, 이번에는 바벨 프레스. 이것도 굉장히 많이 하시죠. 바벨 프레스를 한번 해볼게요. 자,
제가 머신을 보다가 문득 생각이 들었는데 요 사이벡스 엄청 구하기 힘든 제품 아닙니까?
이 사이벡스 스미스 머신 클래식 버전은 구하기도 힘들 뿐더러 보통은 이거 리퍼에서 쓰는 경우들이 많은데 저희 센터는 리퍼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그 본연의 느낌 자체를 다 받을 수 있어요. 이거 만한 스미스 머신을 본 적도 없고 이게 너무 좋아서 요것만 사용합니다. 스미스 머신을.
아, 솔직히 우리 센터 뭐 기가 너무 좋기 때문에 진짜 제가 고객 입장이어도 뭐 가끔 어떤 정신 나간 사람들을 막 보면 오지도 않은 애들이 그냥 무지성으로 악플 달아. 막 센터 뭐 시설이 어쩌네. 야, 니네가 봐봐, 해머 스트렝스부터 해가지고 기가 얼마나 많아. 다 외산이야. 아, 꼭 운동도 못하는 새끼, 아, 애들이 뭐가 어쩌네 저쩌네. 아, 일단 와서 얘기해보자. 와서 하면 내가 자세 봐줄게. 야, 마지막 세트. 이번에는 이제 프론트 레이즈라는 운동을 할 건데, 보통 이제 EZ bar나 스트레이트 바로 스탠딩에서 많이 진행을 하죠. 뭐 플레이트로 할 때도 있고 덤벨로 할 때도 있는데, 오늘은 그냥 좀 조율해서 조금 더 느낌이 세게 받고 싶어서 케이블 장력을 이용해서 프론트 레이즈를 한번 해볼게요. 왜 누워서 하냐면 좀 피곤해가지고, 좀 피곤해서 누워서 합니다. 뭐 여러 각도의 운동 방법들이 다양하니까 다양한 각도에서 이제 숙련자들이면 다양한 각도로 하는 것도 추천을 하는데, 보통은 그냥 기본 하는 게 딱 좋아요. 저도 이제 저녁에는 좀 다양한 각도로 진행을 하는데, 뭐 수요일 날이 메인 어깨 운동인데 그때는 좀 프리 웨이트 위주로만 합니다. 힘을 많이 써야 되니까. 오케이. 원래 오전에 운동하면 말도 안 나, 힘들어서 애들이 좀 도와주거든요. 근데 저녁에 하니까 혼자 하니까 힘드네. 아무도 안 도와주니까. 이거 또 막 댓글로 막 그러는 거 아니야? 못 떠가지고 막 누가 들어준다. 아까 봤어. 영상 남겼다. 내가 떴다 내가.
오케이. 마지막 종목 하나만 하고 마무리할게요. 하나만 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과 끝이 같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마지막에 그냥 후면 삼각근? 이거 아시죠? Rear delt pec deck fly? 요걸로 갈게요. 이 센터는 이게 의자 앉는 것도 조절이 돼요. 앞뒤로. 운동 원래 힘든 겁니다. 헬스장 등록할 때 잘 생각하세요. PT 받는 게 좋아요. PT 받는 게. 생각해봐. 원판 막 혼자 끼고 빼고 아우 힘들지 않아요? PT 받으세요. PT. 근처에서. 한 세트만 더. 원판 꽂아주고 빼주는 사람 소중한 사람입니다. PT 받으세요.
그러면 저희 피트니스 김관장만의 트레이너 쌤들의 약간 강조할 점 같은 거 좀 있을까요? 추천드리는 거?
추천할 만한 거, 선생님들이 일단 착하다. 고객의 니즈에 맞춰서 잘해준다. 그리고 이제 원판을 뺐다 꼈다 잘해준다. 그리고 운동을 잘 가르쳐준다. 저와 함께한 동료들이니까 운동을 다 잘 가르치겠죠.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그 고객을 이제 좀 상업화로 보느냐, 아니면 진심을 다해서 운동을 가리키느냐. 근데 저희 센터만의 장점은 운동을 진심을 다해 가리킨다. 그래서 저희 선생님들도 노력을 많이 한다. 뭐 타 센터가 어쩌고 저쩌다 이런 말은 아니고 저희만의 강한 가장 무기가 그렇지 않을까. 그리고 최장수 헬스장이잖아요. 9년이면 한 자리에서 9년인데. 처참한 운동이 끝난 현장인데요. 여러분들 운동 진짜 생각하고 등록하세요. 혼자 하면 힘듭니다. PT를 꼭 받으세요. PT를. 집 근처에서 좀 선생님들 괜찮다 싶으면 PT부터 시작을 하시고 혼자 운동할 생각하지 마세요. 진짜 힘드니까. 보조 잘하는 사람과 카운터를 잘 세주는 사람, 그리고 사담 안 하고 운동만 잘 가르쳐주는 사람, 그런 트레이너가 좋은 트레이너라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을 끝으로 봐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는 무슨 영상을 찍을지 모르겠는데 <laughs> 재밌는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보다 살이 좀 빠졌죠, 제가? 제가 다이어트는 진짜 좋아하는데 bulk up 기간에 되게 힘들어요. 잘 먹지를 못해가지고 원래 많이 먹어야 되는데. 감사합니다.